저는 지금 고양 헬로우마켓에 와 있습니다. 이렇게 큰 가든마켓은 처음인데 되게 식물들이 많더라고요. 다양한 식물들도 많고 가격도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 해가지고 저는 제 취향에 맞는 아이들로만 보고 있습니다. 요건 사고 싶었던 제비꽃이고요. 저는 이곳에 와서 저의 취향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더라고요. 나무 같은 풀떼기가 있는 것도 저의 취향이라서 넣어줬고요. 또 나무 같은 애기가 있어서 이것도 구매를 해줘 하나 둘 쇼핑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귀여운 초록색 식물들도 담고 천국의 계단이라는 처음 만나는 식물들도 귀여워서 담습니다. 아까 그 제비꽃이 너무 큰 것 같아서 작은 걸로 바꿔줬어요. 구매를 하게 되면 이렇게 박스 상자에 넣어주는데 제 취향이 한눈에 보이는 박스입니다. 여러분도 고양시에 있는 헬로우가든마켓 한번 방문해보세요.